손흥민 선수의 승승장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라파 명문팀의 서양인 주장들이 손흥민을 따라하며 그 나라 엠브이피 선수 등을 떠밀어 관중들의 환호를 독차지하도록 배려하는가 하면 철저한 개인주의와 프로의식으로 돈, 돈, 돈만 외치던 선수들이 우리 팀, 우리 동료들이라는 표현을 입에 묻히는 등 구라파에서 쏘니 따라하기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 한국의 멋진 청년이라는 것이 자랑스러운 이유는 결국 골도 몰아치고 리더십도 훌륭한 데다 인성까지 완성된, 즉 삼박자가 착착 맞는 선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인성 좋고 리더십 좋아봐야 스트라이커 타이틀을 달고 골 하나 넣지 못하고 있으면 어디 가서 명함 내밀기가 힘들거든요. 실제로 손흥민은 얼마 전 리버풀전에서 유럽 통산 이백 골이라는 대업을 달성하기도 했죠. 이미 다 죽었다, aging curve 인정해라는 등의 조롱만 일삼던 성과들은 이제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고요. 그런데 최근 유럽 축구 전문가들 사이에서 벌써부터 우리보다 심한 호들갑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자세히 듣다 보면 분명 그렇게 될 만한 상당한 근거들이 있는데요. 바로 손흥민의 이번 시즌 두 번째 득점왕 가능성을 점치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손흥민 선수의 상승세 흐름을 이들의 반가운 예상과 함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손흥민은 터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최대 효율을 만들어내는 생각할 줄 아는 스트라이커다. 영국 현지 매체 디 애슬레틱 기자가 호들갑 떨며 던진 헤드라인입니다. 중앙 공격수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밑에서 재탄생한 토트넘의 상징이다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기자는 손흥민의 포지션 변화에 대해서 상세하게 분석하며 손흥민은 맨시티 홀란드만 미쳐 날뛰지 않는다면 두 번째 득점왕을 수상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밝은 미래를 그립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손흥민은 그야말로 미쳐 날뛰는 중입니다. 경기장에서 공을 많이 만지지는 않지만 누구보다도 경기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손가들은 손흥민이 열심히는 뛰는데 가만히 서 있다가 갑자기 한 번씩 뛰어서 골을 넣는 스타일 정도로 정의하며 욕했습니다. 오히려 케인도 똑같이 서 있으면서도 공을 잘 받아 결정력을 폭발적으로 높였다며 진짜 스트라이커라고 치켜세웠죠. 하지만 손흥민은 케인보다도 더 윗등급의 선수임이 밝혀진 겁니다. 이미 결정력은 미친 수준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원톱 스트라이커로의 포지션 변경 이후 구월 한 달에만 여섯 골을 터뜨리며 득점 일 위인 홀란드 여덟 골을 맹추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경이로운 것은 결정력 수치입니다. 단 스무 번의 슈팅을 시도해 여섯 골을 만들어냈거든요. 서른두 번 슈팅을 시도해 여덟 골을 만들어낸 홀란드보다도 효율이 좋은 상황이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즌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관리 차원에서도 좋고요. 골 결정력이 좋은 것이 수치로 나타나는 데다 팀이 캡틴 손흥민 중심으로 굴러가기에 더 많은 패스가 더 많은 골을 노리기 위해 모이겠죠. 그런데 포스텍 감독이 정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며 단번에 명장 반열에 오를 정도로 뛰어나긴 한 것이 손흥민 선수를 스트라이커로 기용한 포스텍 감독이 바로 소니가 적은 기회 속에서도 득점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진 선수라는 것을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 중심 전술적 시스템 안에서 스트라이커는 공을 제일 만지지 않는 포지션이기도 하고요. 즉 손흥민과 포스텍 감독의 궁합은 원래부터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점인 것이죠.
손카들은 이런 분석에도 억지라며 손가락질을 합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난 팀에서 운용한 전술을 돌아보더라도 손흥민의 원톱 스트라이커 기용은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스코틀랜드 리그 셀틱 감독 시절 포스텍 감독 밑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였던 일본인 후루하시 쿄고가 그 증거입니다. 쿄고는 지난 시즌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에서 스물일곱 골로 득점왕을 수상했는데 경기당 터치 횟수가 십사 회 미만에 불과했습니다. 스코틀랜드 리그에서 천 분 이상을 뛴 스트라이커 대상으로는 가장 낮은 수치였죠. 즉 지금의 포스텍 감독 체제 아래에서 토트넘에 필요한 공격수는 결국 연계와 포스트 플레이에 능한 선수가 아니라 기회 대기 득점을 최대한 많이 터뜨려줄 선수인 겁니다. 다시 말해 골 냄새를 맡는 능력이 탁월하고 골 결정력이 세계적인 수준인 손흥민보다 이 역할을 잘 수행할 선수는 전 세계를 뒤져봐도 많지 않은 수준인데요. 기자는 우리 모두가 궁금하지만 굳이 입 밖으로 내지 않던 질문도 던집니다. 손흥민과 해리케인 비교인데요. 기자는 케인은 여전히 의심할 여지 없이 세계 최고의 피니셔 중 한 명이다. 다만 손흥민은 그동안 피니셔로서의 기회를 얻지 못했을 뿐이라는 점이 이번에 증명됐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손흥민은 양발 슈팅, 중거리 슈팅 등 여러 면에서 케인과 경쟁이 가능한, 어쩌면 케인을 능가하는 능력치를 지닌 극소수의 선수 중 한 명이다. 또한 손흥민은 더 빠르게 뒤에서부터 달려 cutback과 낮은 크로스를 마무리할 수 있는 보다 정확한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으로 플레이를 개선시켰다고 평가했죠. 다시 말해 손흥민을 한 수 위 선수로 평가한 겁니다. 잉글랜드 성골 스트라이커 케인에 대한 평가라면 다소 박한 어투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인데요. 현재까지 토트넘은 리그에서 열일곱 골을 넣으며 가장 많은 골을 터뜨리고 있는 팀 중 하나입니다. 또한 백삼십팔 번의 슈팅을 시도해 리그에서 가장 많은 슈팅을 날린 팀이기도 합니다. 이는 맨시티, 브라이튼, 리버풀과 맨유보다도 많은 수치인데요. 이를 정무적으로 평가한다면 토트넘이 이번 시즌 오픈 플레이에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리그 최고 수준이라는 점이 눈에 띈다는 겁니다. 기회를 잘 만들어내는 팀의 골 결정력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인 스트라이커가 있는 셈이죠. 제임스 메디슨, 데얀 클루셉스키 등 여러 선수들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는 토트넘이기에 손흥민에게 좋은 찬스만 공급된다면 손흥민은 어떻게 해서든 득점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당연하고요. 토트넘이 현재의 기세를 이어가면서 지난 시즌에 비해 화력이 조금은 약해진 맨체스터 시티와 홀란드가 조금이나마 꺾이는 순간이 온다면 충분히 득점왕 경쟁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죠. 디 애슬레틱 기자도 정확히 그 지점을 포착한 것이고요. 다행히 시즌 초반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명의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핵심 선수인 손흥민과 메디슨 역시 부상 우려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포스텍 감독은 두 선수는 완벽하다, 현재 회복 중일 뿐이다 라며 일축합니다. 현재 토트넘은 페리시치, 세세뇽, 벤탄쿠르, 브라이언 힐, 비오반니 로셀소, 브레넌 존슨 등 총 일곱 명이 부상자 명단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에 지난 리버풀전에서 손흥민과 메디슨이 조기에 교체 아웃되면서 부상에 대한 우려도 있었죠. 포스텍 감독이 단칼에 끊어낸 것은 이 우려였고요. 그래서인지 손흥민 선수가 다가올 칠 일 루턴다운전 출전 역시 거의 확정적인 수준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포스텍 감독이 손흥민을 애지중지하고 있긴 하지만 출전 준비를 시키고 있다는 취재 결과가 있거든요. 황색지긴 하지만 축구 기사만큼은 꽤나 높은 확률로 정확한 소식을 전해주는 현지 언론 더선은 메디슨과 함께 손흥민은 타박상을 치료하는 등 세심하게 관리받고 있다. 손흥민은 리버풀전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준 뒤 루턴다운으로 이동할 수 있을 것이다.
히샬리송의 경기력이 올라왔다고는 하지만 토트넘에는 여러모로 손흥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다. 대신 손흥민은 중앙 원톱 공격수로 나갈 것이다 라고 소문을 뒷받침하기도 했죠. 이처럼 손흥민의 주가가 하늘을 찌르자 곧바로 리그와 언론에서는 이런저런 투표에서 계속해 손흥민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당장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공격수 중 한 달 동안 가장 높은 평점을 기록하며 구월 베스트 십일 선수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구월 한 달 동안 포지션별로 가장 높은 평점을 받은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을 뽑아 베스트 십일을 선정하는데요. 손흥민은 구월 평균 평점 칠 점 육구를 받아 사 사 이 포메이션의 최전방 공격수 한자리를 꿰차며 맨시티 홀란드와 투톱을 이룹니다. 고무적인 것은 소니의 새 파트너인 미드필더 제임스 메디슨도 구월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린 겁니다. 신입생 메디슨은 올 시즌 일곱 경기 이 골 사 도움 폭풍 활약을 펼쳤는데요. 레스터시티 에이스로 활약했던 메디슨은 지난 여름 무려 오 년 장기 계약을 맺어 입단하며 손흥민 바라기로 성장 중입니다. 때때로 악동으로 평가받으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선수로도 평가받았지만 소니를 만나 인성교육부터 팀플레이를 위한 팀워크 교육까지 받아 현재까지 교육 결과가 아주 훌륭하죠. 소니의 자신감 역시 상승세를 탔습니다. 흔히들 스포츠 경기를 기세 싸움이라고 하는데요. 팀의 공격적인 축구 흐름의 핵심축을 담당하게 된 소니도 공격적인 팀 색깔을 바꾸지 않겠다는 각오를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 매체 미러에 따르면 손흥민은 최근 경기 이후 우리는 우리만의 축구를 한다. 어느 팀을 만나든 상관없다. 계속 이런 식으로 경기를 펼쳐나갈 것이다. 토트넘의 공격적인 퍼포먼스는 우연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매번 열심히 훈련하고 있고 우리는 우리 팀과 팬을 사랑한다 라고 강조했죠. 이번 시즌은 지난해처럼 월드컵 같은 대형 이벤트도 없고 케인 같은 엄석대도 없기 때문에 몸 건강, 마음 건강만 잘 챙긴다면 분명 득점왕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캡틴 손흥민의 선전을 기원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